눌러보면 쭉 읽- 들어보세요. 이런 것이 함수다예요. 본격적으로 할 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함수를 얘기하기 위해서 첫 번째 대응이라는 거 하는데, 대응은 뭐 말 그대로 x와 y에 대해서 짝지어준다 이런 얘기인데, 우리가 예전에 이거 이 학기 처음 들어오면서 배웠던 집합 개념이 이제 다시 등장을 합니다. 집합. 여기선 집합을 뭐 본격적으로 다루는 건 아니고 함수를 정의하기 위해서 집합이라는 개념을 가져올 거라는 얘기야. 그래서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무슨 말이죠? 공집합은 어, 너 들어가는데? 소리 들어가는데? 그 공집합은 파이인데 이 파이가 아닌 두 집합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럼 원소는 적어도 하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대응한다라고 하면 우리 아래처럼 화살표로 나타낸다. 인데 뭐, 뭐 그렇습니다. 대응. 더 중요한 거는 이제 함수 지금 얘기할 거. 두 집합 x, y에 대해서 x의 각 원소에 y 원소가 오직 하나씩 대응할 때 이것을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합니다. 함수. 함수는 영어로 여기 뭐 친절하게 다 돼 있어요. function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f를 따와서 기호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x에서 y로의 함수니까 이렇게 나타내는데 여기를 출발, 여기를 도착. 단순하죠, 그죠? x에서 출발해서 y로 도착하는 그 관계를 f라고 한다인데 function이 의미가 뭡니까? 어, 명료한데? 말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의미 있어요? 기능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지? 그 무슨 얘기냐면 중학생들한테 이런 그림을 그려주는데 어떤 기계가 있어요. 여기다가 x라는 원소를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이 안쪽은 무슨 작업을 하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뭐 지지고 볶고 합니다. 어떤 기능이 있는 기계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를 function 하면 그것을 y로 만들어서 뱉어요. 이렇게. 그래서 function이라는 거는 어떤 기능을 한다라는 의미로 쓰고 있고, 함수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기가 뭐 예를 들면 x 들어오면 거기다가 일을 더해서 뱉어내세요 라고 할 수도 있고, x 들어오면 백을 곱해서 뱉어내세요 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러면 어떤 식이냐에 따라서 나오는 결과가 다 달라져요. 그래서 어떠한 기능이 들어있다 이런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돌아와서 근데 함수라고 정의를 하려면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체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자, 첫 번째, 이건 별표 쳐놓으세요. X의 각 원소에. 이 얘기를 어디서 하고 있냐면 아래쪽에서 하고 있어요. X의 각 원소에라는 말은 X 원소가 하나도 빠지지 않고예요. 그러니까 출발하는 애들이 있는데 얘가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원소들이 있겠죠. 뭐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백 개일 수도 있고 엄청 많을 수도 있는데 그 원소가 빠짐없이 다 출발해야 돼. 남아있는 애들 없이. 즉 아까 기계의 형태로 보면 그 기계에 빠짐없이 다 투입을 하셔야 돼요. 출발을 다 해야 돼. 그럼 출발하고 나면 도착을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Y, 도착하는 원소가 하나씩 대응이 돼야 돼요. 도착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출발하면 도착해야 돼. 그런데 하나씩으로만, 음, 요거 하나씩으로만 도착을 해야 돼. X 하나가 출발하면 Y 하나로 도착해야 돼. 그래서 단순하게는 X 하나에 Y 하나 이렇게 대응되면 그것을 우리가 함수라고 정의합니다. X 하나에 Y 하나. 그래서 아래쪽에 그림을 보고 이게 함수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부분을 볼게요. 맨 왼쪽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출발하는 X의 원소가 일, 이, 삼이 있잖아요. 그죠? 얘네들 다 출발하고 있지. 남아있지 않잖아요. 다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도착하고 있죠. 어디로? 일은 A로, 이는 B로, 삼은 C로. 그럼 도착하는데 D는 도착한 애가 없어. 이런 거는 괜찮아. 출발하는 애들이 하나씩 다 도착하면 이건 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두 번째 그림 봐봐. X에서 다 출발했니? 삼이 출발을 안 이러면 이걸 하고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Y의 일은 A로 도착했고 이는 B로 도착했고 사는 C로 도착했어. 그래서 Y에 다 도착을 했는데 삼은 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함수가 아니야 라고 정의합니다. 또 세 번째 그림 보면 이번에는 출발은 다 했죠. 일, 이, 삼 출발했는데 이는 어때? 이놈 새끼가 두 번 출발했어. 그치? 그리고 어쩌고, 어쩌고 있어요. 도착하는데 일은 A로, 이는 B로, 또는 C로, 삼은 C로 이렇게 되지. 어때? 이라는 녀석이 B로도 도착하고 C로도 도착해요. 이러면 아까 하나에 하나라고 했잖아. 그럼 얘는 이라는 것 하나에 B, C 두 개가 붙은 거야. 이런 경우는 함수가 아니라고. 알겠죠? 그래서 하나에 하나가 대응되는 걸 우리가 함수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지? 하나에 하나 대응하는 거.
이거 오늘 테스트를 봐야 되는데 다음 시간에 볼게요. 다음 장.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집합의 개념을 가져왔고 출발하는 집합, 도착하는 집합 얘기를 했는데 그것을 이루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게 고 정의역, 공역, 그다음에 치역 좀 이따 얘기할게요. 첫 번째, 정의역이라는 거는 아까 X에서 Y로 보내는 그 역할을 하는 걸 function F라고 표현했는데 출발하는 녀석, 출발하는 녀석을 어, 정의역이라고 합니다. 다시 여기다가 적어드릴게요. 정의역은 출발하는 집합이야. 그리고 도착하는 곳을 우리가 공역이라고 하는데 조금 더 엄밀히 얘기하면 공역은 도착할 수 있는 후보의 집합을 공역이라고 합니다. 왜 도착 후보라고 했을까? 앞에 그림 잠깐 보고 올게요. 첫 번째 그림이 아까 함수라고 했는데 출발하는 X, 이거를 우리가 정의역이라고 불렀죠. 거기 원소들을 보면 일, 이, 삼 이렇게 있고 도착하는 곳에 우리가 공역이라고 부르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 공역 안에는 A, B, C, D라는 네 개의 원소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X의 원소들이 출발해서 도착한 원소들이 누구냐면 D를 제외한 A, B, C란 말이야. 그러니까 D로는 지금 도착한 녀석들이 없어. 아, 그러니까 일, 이, 삼이 출발을 했을 때 F가 지금 뭔지 모른다라고 하면 A로 도착할지 B로 도착할지 C로 도착할지 D로 도착할지는 몰라. 그래서 우리가 Y 집합을 도착 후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실질적으로 도착한 녀석들은 모아놓으면 이런 집합이 되겠지, 그치? A, B, C만 모아놓은 집합이 될 거야. 그거를 우리는 치역이라고 해요. 한번 볼게. 그래서 괄호 이 번 있죠. 치역은 원소 X에 대해서 Y가 대응할 때 이것을 기호로 뭐 이렇게 나타낸다고 하는데 치역은 실제로 도착한 원소들의 집합, 이걸 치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치역은 우리가 그동안 표현 많이 봤었죠. y는 에프엑스다 이렇게 나타내는데 의미는 아까 쌤이 그림 그렸던 거랑 비슷해요. x를 f에다가 넣었더니 y가 나오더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y는 에프엑스다 라고 읽고요. 이것을 x에서의 함수값이라고 합니다. y값, 함수값. X를 대입했을 때 나온 결과, 그것을 함수값이라고 한다. 이거를 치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출발시킬 x는 이만큼 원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너 어디로 가볼래? 라고 하면 이만큼의 도착지역, 도착을 후보를 선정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가봤더니 도착한 곳이 이만큼으로 축소됐어. 그래서 도착할 수 있는 후보를 모아놓은 게 공역, 그 안에 실제로 도착한 곳을 모아놓은 게 치역. 그러면 정의역, 공역, 치역 다 집합입니다. 아시겠죠? 적어놔. 그래서 정의역, 치역, 공역은 여기다 적어놓을게요. 은 다 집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도착한 원소들을 모아놓은 게 치역이라고 했는데 그림처럼 치역은 공역 안에 들어있는 형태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치역은 공역의 부분 집합. 이런 개념들을 잘 체크해두면 되겠습니다. 여기 치역은 공역의 부분 집합. 어, 앞에 그림에 하나가 없는 게 있어서 잠깐만 하나만 더 기록하고 올게요. 여러분들도 적어 놓으세요. 만약에 x에서 y로 일, 이, 삼, A, B, C. 아까 표현이 f는 x에서 y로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라고 했을 때 이거는 함수인지 봐봐요. 함수일까요?
네, 함수입니다. 맞다. 아까 함수가 단순하게는 x 하나에 y 하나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x가 출발해서 두 군데로 가는 건 안 돼. 근데 전부 한 군데로 가고 있긴 해요. 그럼 이제 헷갈리는 게, 어? 같은 데로 가도 돼요? 괜찮죠, 그죠? x 하나에 y 하나. 아까 정의할 때, 함수를 정의할 때 y가 서로 달라야 돼 이런 정의는 없었거든. 그래서 함수라고 하면 단순하게 x 하나가 y 하나에 연결되기만 하면 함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지금 다 다른 데로 이렇게 가는 걸 지금 있어서 하나 더 그려놨어요. 자, 넘어가서 아래쪽 예시 봅시다. 그림만 봐도 이제 정의역, 치역, 공역은 고를 수 있어야 돼. 정의역은 출발하는 애들 모아놓은 거. 그래서 집합으로 표현하면 일, 이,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의역. 그 다음에 공역은 y 전체가 되겠죠. 그래서 도착할 수 있는 후보들을 모아놓은 것. 마지막 치역은, 지금 치역의 기호가 없으니까 그냥 치역이라고 쓸게요. 치역은 실제로 도착한 애들 모아놓은 것. 그래서 A, B, C 이렇게 됩니다. 집합으로 쓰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함수가 서로 같다. 함수가 서로 같다. 조건들을 보세요. 두 함수가 에프지가 있다라고 하면 지금 G는 왜 튀어나왔냐? 우리가 썼으니까 순서대로 F 다음에 G잖아요, 그지? 그 다음 뭐야? 이 영어 잘하잖아. F, G, H. 나중에 함수 더 하나 늘어나면 H라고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F, G, H를 흔히 써요. 그래서 F와 G에 두 함수가 있는데 이게 뭐냐? 정의 서로 같아요. 그러니까 출발 두 후보 녀석이 같고 그리고 함수 값이 같다는 얘기는 무슨 뜻? 치역이니까 함수값이 실제로 도착한 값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함수 치역, 치역은 서로 같을 때, 즉 정의역에서 출발하는 애가 도착한 값과 서로 같을 때 이런 애들이 다 만족되면 이제서 그린다. 와, 마술하는 거다. 더 그려. 그렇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목소리는 미리 들어간 건가? 정역과 공역이 같고 치역 원소끼리도 같으면 두 함수는 같다라고 해요. 같다라는 기호는 등호로 표현하는데 아래쪽 예제 봐봐.
에프엑스는 x 표현했고요. 지엑스는 엑스 세제곱이라고 표현했어요. 얘네들의 차이는 함수식이 달라. 함수식이 다른데 봐봐. 정의역을 마이너스 일과 일 두 개의 원소로만 가지는 걸로 한정을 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출발하는 애들 마이너스 일과 일만 보면 됩니다. 그랬을 때 지금 정의역이 똑같이 F에도 적용되고 G에도 적용된다. 그럼 정의역이 지금 같은 상황이죠. 그죠? 그 다음에 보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일을 에프엑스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일을 에프엑스에 집어넣으면 일. 근데 G를, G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일의 세제곱이니까 일. 어때요? F를 보냈을 때랑 G를 보냈을 때 결과가 똑같지. 이렇게 되면 두 함수는 같다라고 한다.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의역이 지금은 마이너스 일과 일 두 숫자에 대해서만 정의를 했는데 일반적으로는 모든 실수에서 적용하면 함수식이 다르면 서로 다른 함수야. 그런데 정의역을 이렇게 축소를 시켰더니 어때요? 같은 함수라고 할 수 있지. 그래서 함수식이 다르더라도 여기 부분이야. 함수식이 다르더라도 정의역에 따라 함수가 서로 같아질 수 있습니다. 왼쪽 예시를 꼭 알아두셔야 돼요. 정의역을 축소를 시켜버리면 식이 다르다 하더라도 치역이 같아지니까 같은 함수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 오 번의 함수 그래프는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는 그동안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그리던 내용이니까 여기까지 하고요.